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안녕하십니까. 에덴셀 연구소의 이강우 약사입니다.
말할 수도 있어서.
지난 시간에는 어, 에덴셀 미토콘요법의 제이 원칙인 세포의 에너지 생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에덴셀 미토콘요법의 세 번째 원칙인 세포의 단백질 합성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 몸은 어, 세포 한 개당 평균 약 십일만 가지의 생체 단백질을 만든다고 합니다. 이들은 모두 정해진 수명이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시간이 지나면 분해되어서 소멸되므로 다시 만들어서 보충해야 합니다. 즉, 모든 세포는 단백질의 합성과 분해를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백질의 합성과 분해를 우리가 전문적으로, 전문적인 용어로 turnover라고 하는데요. 즉, 세포는 이 turnover를 계속 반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밝혀진 많은 과학적인 사실들은 세포가 환경에 따라서 단백질의 합성 속도와 양, 즉 합성과 분해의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제가 굶고 있거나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어, 각각 다르게 단백질 합성 속도와 어, 양을 조절하여서 이 turnover의 속도를 조절하고 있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어, 세포는 필요한 단백질을 합성하기 위해서 설계 명령문에 해당하는 유전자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엔에이 내부의 염기 서열들은 단백질 합성을 위한 아미노산의, 아미노산의 배열과 순서를 결정합니다. 그러므로 세포 속의 유전자가 활성화될 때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들은 실시간 공급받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아울러 단백질 합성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건강한 미토콘드리아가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모든 세포에는 단백질 합성 공장과 단백, 단백질 가공 공장이 있는데요. 이 공장들을 원활하게 가동하기 위해서는 발전소에서 에너지를 공급받는 것이 당연하므로 건강한 미토콘드리아가 그것도 충분히 있는 세포에서 어, 양질의 단백질이 충분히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앞에서 설명한 해독과 에너지 생산 시스템이 정상화된 다음이라도 세포의 단백질 합성 시스템에 필요한 원료 영양소가 부족하거나 불균형을 이루고 있다면 인체의 세포가 매일 생산하는 십일만여 가지의 생체 단백질을 골고루 충분히 합성할 수 없습니다.
단백질 합성 시스템이 원활하게 가동되기 위해서는 우선 스무 가지 아미노산과 아홉 가지 당결 영양소가 실시간 필요한 만큼 균형 농도를 유지하여 혈액 중에 존재하여야 합니다. 그 중에서 열 가지 필수 아미노산은 매 끼마다 식사를 통해서 일정한 균형을 유지하여 보충되어야 합니다. 또한 단백질 합성을 위해서는 적절한 물리적, 화학적, 심리적 자극도 필요합니다. 물리적 자극이란 적절한 육체 활동, 노동이나 운동을 말합니다. 화학적 자극이란 우리 주위에 서식하고 있는 여러 식물에서 추출한 식물성 영양소로서의 자극들과 인체 내부의 호르몬이나 신호 분자들을 말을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식물성 영양소라는 것은 흔히 phytonutrient라고 말하는 것으로서 간단히 예를 들면 향신료 같은 것을 들 수 있겠습니다. 각종 향신료의 유효 성분들은 영양소 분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식욕과 관련되어 있는 세포들을 자극하거나 소화관의 세포들을 자극하여 관련 세포들로 하여금 특정한 생, 단백질이나 생체 분자를 합성 또는 분비를 촉진하여 궁극적으로 특정한 생체 분자, 그 중에서도 단백질을 합성하도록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 이러한 식물성 자극 분자에는 이런 향신료와 같은 것도 있지만은 요즘 우리가 흔히 많이 알려져 있는 다양한 항산화성 식물성 영양소들도 그와 같은 원리로서 우리 몸의 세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심리적 자극 또한 우리 뇌에는 아주 중요합니다. 뇌가 적절한 자극을 받아서 건강한 두뇌가 되면 우리의 뇌는 인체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체 정보를 통합하여 인체의 항상성 유지를 위한 상위 호르몬을 합성 분비하여서 더욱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심리적 자극은 단순히 심리적 자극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생화학 반응 측면에서 고찰하면 모든 심리적 자극은 뇌신경세포에서 화학적 신호로 변환되어 생화학 반응을 유발합니다. 여러분이 칭찬과 격려와 사랑의 긍정적인 메시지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질 것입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청각적 신호가 뇌신경세포의 특정한 부위로 전달되는 것으로서 어, 뇌의 특정한 신경회로에서 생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그와 관련되어 있는 신경세포의 연결고리, 즉 신경세포의 연결고리들을 우리가 신경과학에서는 신경시냅스라고 하는데, 이 신경시냅스를 강화하여서 뇌신경회로들을, 즉 특정 뇌신경회로들을 활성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심리적 자극은 뇌의 생화학적 반응을 일으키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때 이 생화학 반응이 정상적으로 일어나려면 나려면 세포의, 뇌세포에 독성 분자가 없어야 하며 또한 그와 관련된 영양소 분자가 균형을 잘 유지하여야 정상적인 생화학 반응이 일어날 것입니다. 모든 심리적 자극은 당연히 긍정적인 자극이 좋습니다. 부정적인 단어의 사용보다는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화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 무엇을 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것보다는 무엇 무엇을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긍정적인 화법이 되겠습니다. 무엇 무엇을 하는 것이 더 좋, 좋습니다 라는 말로 여러분들의 언어도 바꾸시기 바랍니다. 우리 에덴셀 연구소에서 추적 연구한 결과 인체의 영양소 불균형이 가장 심하게 일어나는 부분이 단백질 합성 시스템에 관여하는 여러가지 영양 분자와 아미노산들의 실시간 불균형이라는 것을 알아내었습니다. 세포에서는 자극과 반응이 동시에 일어나는데 이는 적절한 자극과 영양균형 상태가 유지되어야 생체, 생명체 기능의 본질에 필요한 단백질 합성이 정상 수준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에덴셀 만, 에덴셀의 만성질병 완치에서의 임상연구 결과도 이의 결과와 동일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세포가 현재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세포가 지금도 실시, 실시간으로 그와 같은 방식으로 어, 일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에덴셀 세 가지, 에덴셀 미토콘요법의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세한, 더 자세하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에덴셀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저희들의 상담원과 또는 저에게 연락하셔서 궁금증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말할 수도 있어서.